오늘은 전자기의 나침반 바늘 방향을 알려주세요.
네, 먼저 이 단원의 나침반의 자침 구하기에서는 지구의 자기장은 무시하기로 합니다. 일. 막대자석 주변의 자기장. 붉은 자침은 N극, 푸른 자침은 S극이다. 아래 그림에서 자기력선이 진행하는 화살표 방향이 N극이 된다. 무조건 N극에서 S극으로 향하여 가는 자기력선이 나침반의 중앙을 통과할 때에 화살표가 향하는 쪽이 N극 자침이다. 동시에 화살표 반대쪽이 S극 자침이 가리키는 방향이 된다. 이를 플레밍의 오른나사 법칙이라고 한다. 이는 모든 자기력선 위에 있는 나침반 바늘의 방향에 적용된다. 이. 직선 도선 주변의 자기장 첫 번째. 지금부터는 오른손으로 도선을 감아서 쥔다는 상상력이 필요합니다. 주어진 그림에서는 전류가 위쪽 방향으로 흐른다. 그래서 오른손 엄지를 전류의 방향인 위쪽으로 향하게 한다. 그런 뒤 오른손 네 손가락으로 전선을 감아서 쥔다고 생각한다. 감아서 쥐는 내 손톱이 원을 그리면서 돌아가는 방향이 자기력선의 방향이 된다. 전류가 위쪽으로 흐르면 자기장의 방향이 반시계 방향이 되고 전류가 아래쪽으로 흐르면 시계 방향이 된다. 오른손 엄지를 전류의 방향인 위로 향하게 한 채 감아서 쥐는데 나침반의 바늘이 가리키는 방향을 묻는 문제가 나오면 나침반이 지나는 자리에 위에 내 손가락에 손톱이 있도록 오른손을 돌려서 멈추면 손톱이 향하는 자리가 나침반의 N극이 향하는 방향이 된다. 직선 도선 주변의 자기장 두 번째. 직선 도선 주변의 자기장 첫 번째와 그 원리가 완전히 똑같다. 주어진 그림에서는 전류가 위쪽 방향으로 흐른다. 그래서 오른손 엄지를 전류의 방향인 위쪽으로 향하게 한다. 그런 뒤 오른손 네 손가락으로 전선을 감아서 쥔다고 생각한다. 감아서 쥐는 내 손톱이 원을 그리면서 돌아가는 방향이 자기력선의 방향이 된다. 위의 그림에서는 전류가 밑에서 위로 흐름으로 나침반 바로 위에서 나침반을 내려다보면 자기력선의 방향이 반시계 방향이 된다. 그래서 전류가 흐르는 방향에 화살표가 가는 쪽이 N극이 된다고 생각하면 된다. 그림 A의 경우는 나침반이 도선의 위에 위치하고 있어서 반시계 방향의 자기력선이 도선 위에서 오른쪽으로 향하므로 N극이 동쪽으로 향하고, 그림 B의 경우는 나침반이 도선의 아래에 위치하고 있어서 반시계 방향의 자기력선이 도선 아래에서 왼쪽으로 향하므로 N극이 서쪽으로 향한다.
만약에 전류가 위에서 아래로 흐르면 오른손 엄지를 위와는 반대로 전류의 방향인 아래쪽으로 향하게 한다. 오른손을 돌려서 나침반이 지나는 자리에서 멈추면 직선 도선 위에 있는 나침반은 N극이 서쪽으로 향하고 직선 도선 아래에 있는 나침반은 N극이 동쪽으로 향하게 된다. 나침반의 위 아래 위치만 바뀌어도 N극이 반대 방향이 되고 전류의 방향만 바뀌어도 N극이 반대 방향이 된다. 나침반의 위 아래 위치와 전류의 방향이 동시에 바뀌면 나침반의 N극이 가리키는 방향은 처음과 같다. 반대 방향이 되었다가 다시 또 반대 방향으로 바뀌어 제자리에 오는 셈이 된다. 삼. 원형 도선 주변의 자기장. 주어진 그림에서 자기력선과 나침반의 바늘이 있는 쪽이 원형 코일 중간을 가로지르는 평면이라는 의미이다. 위의 그림에서는 원형 코일 그림 오른쪽 부분에서 전류가 위쪽 방향으로 올라온다. 그래서 오른손 엄지를 평면 부분에서 위로 한 채 네 손가락을 감으면 위의 그림처럼 자기력선의 방향과 나침반 바늘의 방향이 반시계 방향처럼 된다. 항상 나침반 N극의 화살표가 지나가게끔 오른손의 네 손가락에 손톱이 향하게 한다. 그림의 왼쪽 부분에서는 전류가 아래쪽 방향으로 내려간다. 그래서 오른손 엄지를 평면 부분에서 아래로 한 채 네 손가락을 감으면 위의 그림처럼 자기력선의 방향과 나침반 바늘의 방향이 시계 방향처럼 된다. 원형 도선의 가운데 부분은 양쪽 자기력선이 거의 붙어서 관찰자의 앞쪽으로 오므로 관찰자의 앞쪽이 나침반의 N극 방향이 된다. 전류의 방향이 바뀌면 자기력선 위치는 불변이나 화살표 방향이 반대로 되므로 나침반의 바늘이 가리키는 방향도 반대로 된다. 사. 코일 솔레노이드의 경우 직선 도선과 원형 도선에 적용하는 플레밍의 오른 나사 법칙과는 반대로 코일의 경우는 오른손 네 손가락의 손톱들이 코일의 전류가 흐르는 방향이 되도록 감아주며 이때 오른손 손톱이 있는 쪽이 자기력선이 나아가는 N극이 된다. 당연히 반대쪽은 S극이 된다. 그리고 코일의 내부에도 자기력선이 그림처럼 통과한다. 즉, 앞에 직선 도선 및 원형 도선과는 오른손 손가락을 반대로 적용한다. 이렇게 반대로 적용이 되는 이유는 코일은 여러 개의 원형 도선을 연결한 것과 같으므로 각각의 원형 도선의 자기장의 방향이 같아진다. 즉, 코일은 전자석이 된다. 그래서 같은 세기의 전류가 흐른다면 코일의 자기장의 세기가 원형 도선의 그것보다 훨씬 센 전자석이 된다. 또 전류의 세기가 일정해도 코일의 감은 수와 자기장의 세기는 비례한다.
코일은 전류가 흐를 때만 자석이 되므로 일시 자석이라고 한다. 말굽 자석이나 막대 자석처럼 언제나 자기장을 띠는 자석은 영구 자석이라고 한다. 전자석이 일시 자석임을 이용하여 철부스러기가 든 쓰레기에서 철만 골라낼 때에 전자석을 이용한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세요.